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제가 그동안 KBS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잘못하면 할 것입니다. 제가 이 KBS를 비판했던 이유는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업방송은 제가 비판할 자격 없습니다. 영업 방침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소비 안 하면 끝입니다. 하지만 공영방송은 다릅니다. 우리 국민들의 세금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반듯하게 운영돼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BS 운영은 엉망진창입니다. 엉망진창입니다. 물론 운영 자체를 잘못하는 것도 문제지만 편파 방송, 깨끗하지 못한 더러운 방송도 만들기 때문에 제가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첫째, 편파 방송 제가 몇 번 얘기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편파 방송은 정치적으로 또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정치에 거론하지 말라 그러고 또 국민들이 정치 얘기는 듣기 싫어하니까 제가 여기서 제 마음에는 그 가득 가지고 있지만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또 하나는 트롯 전국체전과 트롯 매직 유랑단 방송을 보면서 틀렸다. KBS로서 공영방송으로서는 하면 안 될 방향의 방송을 했다. 제가 계속 비판했습니다. 그 방송이 이제 종영되기 때문에 종영되지 않습니까? 결국 제가 비판했던 방송이 종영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비판은 이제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방송을 만들어낼지. 근데 특히 시청료 문제를 정기이사회에서 6월달 정기이사회에서 시청료를 3,800원으로 2,500원에서 3,800원, 거의 50% 가까운 시청료를 올리겠다고 인상을 이사회에서 결의했습니다. 뭐 KBS 이사회 쟤들끼리끼리니까 거기에서 이사회 의결해서 지금 방송통신위원회에 가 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어떠한 판단을 내릴진 기다려봐야 됩니다. 거기에서 이제 국회로 넘어오면 국회에서 통과가 돼야죠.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중앙일보에서 이 KBS 시청료 인상안과 관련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하면 역시 그동안 제가 지적했던 내용 이외에 김제동 씨 출연료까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KBS는 지금 연봉이 1억이 넘는 직원이 46%, 무보직, 놀고 먹는다는 얘기입니다. 무보직인 사람이 46%나 되는데 연봉이 1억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놀고 먹는 직원을 50% 가까이 봉급을 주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KBS 전 직원의 평균 연봉이 9,700만 원. 이제 고액도 이런 고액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면서 연봉이 9,700만 원. 물론 KBS가 영업을 잘해서 영업 실적이 좋아서 방송국 운영을 잘해서 이익이 남는다면 줄 수 있죠. 뭐 그분들도 직원들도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이니까 고액 연봉 받을 환경이 되면 받을 수 있죠. 그 연봉 받는 거 배 아프지 않습니다. 다만 봉급을 받으면 받은 만큼 일해야죠. 놀고 먹으면서 1억씩 받아간다? 안 되잖아요. 불공평하잖아요. 공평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KBS가 2008년도에 585억 적자, 2019년도에 759억 적자 이렇게 나간다면 앞으로 한 5년 동안 이 추세로 적자를 낸다면 약 3,600억에서 3,700, 800억 적자가, 누적 적자가 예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구조조정이나 뭐 이런 합리적인 운영은 생각하지 않고 시청료를 올려서, 그러니까 국민의 주머니를 후려쳐가지고 자기들의 노력은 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고액 연봉, 놀고 먹는 직원들 연봉을 주기 위해서 시청료를 올리겠다는 것을 국민들이 흥분하는 거죠, 여기에서. 지금 더럽고 이 코로나 시국에서 국민들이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근데 여기에 더 얹어서 시청료, KBS가 시청료까지 올리겠다고 이 시국에, 그것도 6월 달에 지난 6월 달에 이사회에서 3,800원으로 올리겠다는 걸 의결을 해서 지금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심의 중인 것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또 뭐 지들끼리 다 끼리끼리 치고 치고 짜고 치는 고스톱이니까 어떤 결과를 낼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국회에 오면 국회에서도 지금 민주당 그 국회 문화관광통신위원회 위원장이 민주당 사람이었는데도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잖아요. 그럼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그야말로 무슨 배짱으로 이런 짓을 하는지, 무슨 배짱으로 KBS 사장은 이렇게 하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이렇게 국민을 향해서 배짱을 내면서 내 배째라 하면 여기에 우리 국민은 어떻게 해야 돼? 시청료 거부 운동밖에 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왜? 정치판은 국민의 그 표를 먹고 살기 때문에 국민들이 조직적으로 저항하고 반대하면 못 올리죠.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 시청자들 테레비 안 보는 집안 있습니까? 안 봐도 무조건 전기요금에 묶어서 내기 때문에 낼 수밖에 없어요. 이 전기요금을 전기요금에서 묶어내는 거 준조세 강제로 받아가는 거예요. 강제로 세금처럼 받아다가 이렇게 방만하게 이렇게 운영하고 놀고 먹는 직원 47%에게 1년에 1억씩 연봉을 주고 전 직원의 평균 연봉이 9,700만 원이고, 또 김제동, 지금은 방송 내렸습니다만 김제동한테 연간 7억에 해당하는 출연료를 줬다는 거예요. 한 회에 350만 원짜리 프로그램 20분짜리였습니다. 20분짜리 350만 원 주고 그걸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하니까 한 달에 560만 원, 이거 1년 하니까 7억 정도를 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등등이 불합리한 부조리한 운영을 하면서 시청료로 이걸 때려맞겠다. 국민들을 봉으로 국민들 후려쳐가지고 지네들 구조조정은 안 하고 시청료를, 이건 우리가 국민들을 막아내지 않으면 저는 우리 국민들 정말 바보라고 생각합니다. 바보라고. 마침 오늘 중앙일보가 이 문제를 구체적으로 다뤘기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고맙습니다.